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김덕구의 오락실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천구백팔십칠 년도 작품이죠. 나, 닌자 키드라는 작품인데요. 야, 이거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거예요. 아, 닌자 키드. 닌자 시리즈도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야, 고돌이. 자, 세션. 자, 첫 번째 라운드. 자, 유피엘사 천구백팔십칠 년도 작품 닌자 키드입니다. 이야, 기억나시죠? 뿅! 야, 진짜 많이 했었는데, 이거 진짜, 씨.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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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닌자 시리즈, 이제, 이 작품도 굉장히 그 시리즈별로 많이 나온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어, 예전에, 밟어, 밟어! 아병! 어, 저 번개, 저거, 번개 무서워, 번개. 오케이. 자, 첫 번째 스테이지. 아, 클리어. 천구백팔십칠 년도 작품, 이야, 굉장히 오래된 작, 작품이네요. 어. 자, 유피엘사의 천구백팔십칠 년도 닌자 키드. 닌자 시리즈 굉장히 마, 많이 나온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아, 김덕구 진짜 추억 속으로 한번 빠져보니, 오, 안 돼, 안 돼, 안 돼! 깔끔하게 내 표창이 더 빠를 거야. 그렇지. 바사 끝. 깔끔하게. 깔끔하게. 야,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에이, 안전빵으로 가야지. 아병. 그렇지. 그렇지. 이제 언덕배기 나오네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올라와서 튕겨! 그렇지. 튕겨주고. 아, 번개. 자, 튕겨주고. 아, 이렇게 깔끔하게. 아, 제가 마지막이구나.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천구백팔십칠 년도 작품, 자, 닌자 키즈 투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더 깔끔한, 자, 게임으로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이바이.